반일행동보도 102. 일제미제 점령지 용산으로 집무실 이전을 감행하는 윤석열 국민당 4대 매국 호전무리 쓸어버리자. 하나, 20일 대통령 당선인 국민당 국민의힘 윤석열은 청와대의 용산 국방부로의 이전을 발표했다. 윤석열은 국민과의 원활한 소통을 이유로 광화문으로의 대통령 집무실 이전을 공약으로 내걸었지만 용산 국방부로 이전을 전격 발표하며 대선 공약 이면에 감춰놓은 호전광 본색을 내보이고 있다. 당선 전부터 선제 타격을 말하고 사드 추가 배치를 입에 올리는 민족 반역무리의 호전성이 행동에서도 드러나는 것이다. 용산은 여의도 면적의 5배에 이르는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군 기지가 있는 곳이다. 대통령의 집무실을 미군이 주둔해 있는 용산의 국방부로 옮기는 의도가 무엇이겠는가? 당선 이후 첫 번째 일정으로 미 대통령 바이든과의 전화통화를 우선하고 한미동맹 강화를 망발하는 친미 호전무리는 이제 국방부를 근거지 삼아 본격적인 전쟁 책동을 예고하고 있다. 유사시 한반도에 일본 군대가 개입할 수 있다는 시대착오적인 망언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둘, 윤석열은 친미 호전무리일 뿐 아니라 친일 호전무리다. 10일 윤석열은 당선 기자회견에서 한일 관계에 관해 과거보다는 미래에 어떻게 하는 것이 양국에게 이익이 되는지 찾아나가는 게 중요하다라며 우리 민중의 반일 의지를 짓밟는 매국망언을 내뱉었다. 또 11일 일총리 기시다와의 통화에서 동북아 안보 등 미래 과제를 위한 양국 우호 협력 증진을 말하며 취임 후 한미일 3국이 한반도 사안 관련 공조를 더욱 강화해 나가기를 기대한다라며 위험천만한 군사적 야합을 예고했다. 뿐만 아니라 북미사일과 핵 개발 문제 등을 말하며 심각한 반북 호전의식을 드러냈다. 과거사 해결 없이 한일 관계의 제대로 된 진전은 결코 가능하지 않다. 민족적 과제인 일본군 성노예제와 강제징용 징병 문제에 철저한 해결이 없는 한일 관계의 진전은 일본 군국주의 무리들에게 우리 민중의 존엄과 생명을 팔아넘기는 무도한 만행이다. 셋, 용산은 제국주의 침략 세력에 의해 오랜 기간 지배받은 오욕의 땅이다. 일제시대 용산의 조선군 사령부가 핵심이 돼 일제는 우리 여성들을 일본군 성노예로, 우리 청년들을 일본군의 총알받이로 전락시키며 우리 민족에 대한 천인공노한 만행을 저질렀다.
이어 등장한 미군에 의해 또다시 점령돼 우리 민중에 대한 군사 정치적 지배와 경제적 착취, 약탈이 용산을 중심으로 감행됐다. 윤석열 국민당의 집무실 이전 책동이 심각한 4대 매국의식, 전쟁 미치광이 본색을 반영한 것이라고 하는 이유다. 우리는 한반도에 더 이상 불바다가 있으면 안 된다는 일본군 성노예 피해 할머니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온 민중을 전쟁의 구렁텅이에 밀어넣으려 책동하는 친일 친미 호전무리들을 모조리 청산하는 정의의 투쟁에 떨쳐나설 것을 결의한다. 전쟁을 야기시키는 제국주의자들과 그를 추종하는 친일 친미 부역자들을 쓸어버리는 반제 반일 투쟁의 승리가 머지않았다. 우리 민중은 강력한 반제 반일 민중항쟁으로 반드시 이 땅 위에 자주와 평화의 새 시대를 앞당길 것이다. 2022년 3월 20일 일본 대사관 앞 소녀상, 반일행동, 희망나비 진보학생연대, 실업유니온, 21세기 청소년유니온, 민중민주당 학생위원회.